방금처럼 팔을 올리거나 혹은 오십견 때문에 팔을 들어 올릴 때 어깨 통증이 나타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동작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. 지금처럼 그냥 벽에 서서 손가락으로 벽을 이렇게 올라가 주세요. 그리고 어깨에 좀 통증이 나타나거나 제한되는 범위에서 손바닥을 붙여주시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쭉 빼주시면 어깨는 굽혀지는 모션이 되고요. 이 동작에서 10초에서 15초 정도 유지를 해준 상태에서 그대로 원래 위치로 돌아오시고 팔의 운동을 위해서 그대로 벽을 떼고 들고 유지를 해주실 거예요. 이때 만약에 통증이 있거나 불편하신 분들은 부들부들 떨릴 수 있는데 이것도 약 10초 정도 유지를 해주시고 다시 벽에 붙여주신 상태에서 바로 내리시면 통증이 나타날 수 있으니 반대손을 이용해서 보조를 해주고 천천히 내려주세요.